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온도 파이낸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지금 시장의 둔화 때문에 많이 빠지긴 했어요. 하지만 온도의 살 실적은 괜찮다니까요. 요 실적에 향후에 예고된 일정까지 더해지게 된다면 저는 솔직히 이렇게 떨어지는 건 고통스럽더라도 올라갔을 때 한순간에 다 빠르게 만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어떤 것 때문인지를 자세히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요즘에 반등장인데 뭐라도 잡고 싶은데 이 여력이 떨어져서 이거 보기만 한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거 받아서 얼른 서둘러 뭐라도 성과를 좀 뽑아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수익까지 난다면 집 나간 산타가 돌아오게 될 수도 있겠죠. 십이월 그만큼 지금 기대감이 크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근데 뭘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게 뭐다? 텔레그램방에서 오늘의 코인 잡으면 좋을 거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때 최근에 들어갔던 종목이 뭐다? 십이월 일일 단타 추천으로 레이디움 안내드렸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제가 정확하게 요 지점 호재 이슈와 함께 설명을 드려서 안내를 드렸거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시작하니 떨어지려고 하는 거 가격 방어 되었고요. 그 이후 기관들도 매집 들어가며 결국에는 목표했던 이천백사십 원 돌파를 넘어서 이천사백 원 넘는 것까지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추가적인 소각에 대한 이슈 때문에 더 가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러면 네, 요거 먹었다 볼 수까지 있는 거예요. 근데 현금 생긴 걸 통해서 다음 종목까지 들어가고 다다음 종목까지 들어가게 된다면 여러분들 생각 이상의 성과가 단기간 내에 더 나오게 될 수 있겠구나. 이거 이렇게 이용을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방향을 잃고 뭘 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여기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셔가지고 뭐라도 좋게 좋게 잘 풀어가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이 온도에 가장 중요한 건 뭐죠? 알더블유에이죠. 애초에 이걸 위해서 만들어졌으니까. 근데 알더블유에이 점유율 이 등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데 핵심 무기가 미국 국채 알더블유에이란 말이에요. 가격이 어떤 상황이다? 계속 올라가고 있다. 왜? 국채 가격은요, 금리가 인하가 되어야지 올라가거든요. 그런데 십이월 금리 인하 했죠. 거기다가 트럼프가 추가적으로 인하 압박을 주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면 기대감 선반영되면 국채 가격은 긍정적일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왜 나쁠래야 나쁠 수가 없는 게 일단 본업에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거기에다 도움되는 체리티법이 원래는 십이월 달 표결 들어가려고 했는데 걸리는 게 있었는지 일월 달로 연기되긴 했거든요. 그래도 표결 들어간다라고 합니다. 그럼 요거까지 다 완료가 된다면 그러면 어, 온도는 법적으로도 지원을 받게 된다.
본업 잘 된다. 그리고 추가적인 확장을 위해서 브릿지까지 출시를 했다. 시너지 나면서 파동 크게 완성을 시키지 않겠습니까? 그럼 단순하게만 보더라도 일월까지 기다리면 기회는 온다 생각을 하며 현 위치에 접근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십이월 중순인 지금 조금 더 기다리긴 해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길어봤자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만 본다면 올라가는 거 한 번은 볼 수 있다? 그럼 해볼 만한 가치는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나 이거 이 정도 시간 투자할 수 있어? 따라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버티는 것만으로도 많이 물리시는 분들 만회가 될 거고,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 어느 순간 계좌가 좋아지는 걸 실시간으로 보게 될 수 있을 겁니다. 하여 핵심 쭉 한번 말씀을 드리게 되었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혼자 하려고 했더니 여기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긴 하단 말이에요. 이해는 하거든요. 근데 조금 한 걸음 두 걸음 이 앞둔 상황에서 놓치면 많이 아까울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거든요. 해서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추가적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자면 그냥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 영상 초반에 말씀드리고 있죠. 투자 지원금 보내드린다고. 지금 들어갈 수 있는 여력이 없다. 요거 받아서 넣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략이랑 타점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헷갈리는 게 많으면 남은 한 달 반이라는 시간 동안 저랑 같이 움직이면서 중심 잡고 밀고 나아가보는 이런 선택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아직도 고민만 하고 있으십니까? 제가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아니, 뭘 할 수가 없다면 일단 문자라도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고민을 좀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렇게 해서 서두르신 분들은 벌써부터 성과를 내고 있으십니다. 특히나 저는 텔레그램 공부방에 안내를 도와드려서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고 있잖아요. 뭘 살지 모르면 요거라도 따라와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랬을 때 가장 최근 나왔던 성과가 뭐가 있냐? 십이월 일일 단타 추천으로 레이디움 안내드렸습니다. 어디에서? 요 지점에서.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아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대놓고 들어가니까 반등 바로 시작하고 가격 방어 나오기 시작했죠. 그 이후에는 네, 돈이 결국 깡패라고 다른 고래들까지 끼어들게 만들었고 호재가 있었던 종목이다 보니까 방향이 바뀌면서 그대로 목표했던 이천백사십 원 돌파는 물론이거니와 이천사백 원 돌파까지 하게 되었다는 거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참여하시면 이거 먹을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할까 말까 고민하는 거면 일단 어떤 내용이 진행이 되는지 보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 대신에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뭐다? 채널을 키우기 위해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마음에 든다, 덕분에 쉽게 했다, 구독, 좋아요 여기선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